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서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는 자신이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궁핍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배고픔과 궁핍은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낙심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배고픔과 궁핍은 더욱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겸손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각을 갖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배부름과 풍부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바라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도 하나님께서 경계하시는 교만과 자만이 내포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 삶이 패망하게 되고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배고픔과 풍부, 어떠한 형편에든지 치우치지 않는 그 신앙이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고 자족할 수 있는 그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게 되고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모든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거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자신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 4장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자족할 수 있고 또 감사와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늘 충만할 때에 우리는 그 모든 상황에서도 자족하고 감사하며 변함없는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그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함으로 모든 상황에서도 능히 자족할 수 있고 또 감사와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